요즘 국내 증시에서 방산주가 다시 견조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난 연말에 있었던 비상계엄 사태 이후 정치적 리스크를 딛고 다시금 반등하는 모양새 보여주고 있는데요. 최근 한 달간 주요 방산주 흐름 살펴보시면 방산 대장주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십팔 퍼센트가 넘는 오름세를 기록했습니다. 엘아이지 넥스원의 경우에도 삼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률을 기록했고요. 현대로템도 구 점 사 퍼센트 반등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수가 주가 상승을 이끌게 됐는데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로 천오백 원이 넘는 외국인의 순매수세가 유입이 됐고요. 기관도 매수에 동참했습니다. 기관은 엘아이지 넥스원을 또 오백억 원 넘게 사들였고요. 외국인 역시 천억 원 넘는 엘아이지 넥스원의 매수세를 그려냈습니다. 현대로템 역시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수세가 유입이 됐습니다. 이 방산 업종을 이렇게 끌어올린 이슈들 먼저 살펴보면 지난 연말에는 조정이 좀 있었습니다. 이 방산 업체들의 특성상 지투지 거래가 많은 사업인데 정국 불안 속에 수출 계약에 대한 우려가 깔리면서 주가 일제히 조정을 좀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 이외에도 수주 잔고 등 펀더멘털이 여전히 견고하다라는 분석이 나오면서 빠르게 투자 심리는 회복된 것으로 분석이 되고요. 이에 따라 실적이 증가할 것이다라는 전망은 계속해서 힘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정부가 여러 가지 우려들을 불식시키기 위해서 방산을 신수출 사업으로 지정한 점 역시 투자 심리 개선에 일조하게 됐는데요. 정부가 수출 지원 예산을 기존에 지난해 이조 천억 원 규모에서 역대 최대 규모인 이조 구천억 원으로 확대 편성했고요. 이를 통해서 방산 펀드 등을 신설한 점 역시 주가 상승에 보탬이 됐습니다. 이에 따라서 사 분기에는 방산 업종 전반적으로 호실적이 추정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강달러의 수혜가 클 것으로 분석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달러로 벌어들인 돈을 원화로 환산하게 되면 실적 개선이 나타날 것이다라는 전망들 힘이 받고 있습니다. 증권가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코멘트 나오고 있는지 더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일단 다올투자증권에서는 미래에 발생할 수 있는 정권 교체가 방위 산업에 미치는 영향은 제한적일 것으로 봤습니다. 비상계엄 사태 이후 있었던 정치적 불확실성은 모두 해소됐다라는 평가입니다. 대외 정세와 정책의 변화를 앞으로도 탈 수는 있겠지만 글로벌 수요가 살아있고 또 수주 전망도 밝다고 바라봤고요. 최소 실적 turnaround를 반영해서 방산업종은 re-rating, 재평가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내다봤습니다. 미래에셋증권도 긍정적인 전망입니다. 지난해 시월부터 십이월까지 사 분기에 케이 나인과 천무, 케이 투 등 납품 규모가 분기 기준으로 사상 최대치 기록할 것이다 라고 내다봤고요. 연초에 방산 수출의 빅딜이 또 성사되게 된다면 투자 심리 더 크게 개선, 개선될 것이다 라는 의견입니다. 실적 랠리와 함께 멀티플의 되돌림 가능성도 긍정적이다라는 의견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이제 이번 달 말 그리고 다음 달 초까지 방산업체들도 본격적으로 어닝 시즌에 돌입하게 됩니다. 지금 방산 오사의 평균적인 영업이익은 전년 대비 칠십오 퍼센트가량 성장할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는데요. 주가 상승도 함께 나타날 수 있을지 눈여겨보시면 좋겠습니다. 마켓무버 함께 하셨습니다.
네, 이어서 어, 오늘 시장에서 주목해 볼 만한 기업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첫 번째로는 박근호 이사님께서 가지고 오신 덕산네오룩스입니다. 오늘은 좀 빠지는데 어, 덕산네오룩스 기관 수급이 십오 거래일 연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실까요?
어, 지금 이제 <clears throat> 반도체 쪽에 가려져서 디스플레이 쪽에 약간 거래가 많지는 않은데 말씀해 주신 대로 수급이 굉장히 좀 좋은 기업이죠.
음, 그러네요.
덕산네오룩스 무엇을 하는 기업인지 간단하게 좀 개념만 좀 설명을 드리면, 아, 솔더볼, 그러니까 솔더볼이라는 것은 이제 반도체와 기판을 붙일 때 사용되는 이제 금속 소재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 솔더볼이랑 우리가 보통 오엘이디라고 표현하는 그 OLED 유기 소재를 만드는 기업이죠. 전 세계적으로 이제 OLED 유기 소재는 미국 이제 유니버셜 디스플레이가 단독 일 위를 기록, 기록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우리나라의 덕산네오룩스가 이 등, 그다음에 미국의 듀퐁이 삼 등을 기록하고 있는 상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나라는 지금 뭐 엘지도 마찬가지고 삼성도 마찬가지고 지금 오엘이디에 목을 맬 수밖에 없는 상황이 왔는데요. 왜 그러냐면 지금 우리나라에서 이제 엘시디를 만드는 기업이 단 한 곳도 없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삼성이나 엘지에서 엘이디 티비, OLED 티비 말고 엘이디 티비를 사면 뒤는 엘시디거든요. 그 모두 다 백 퍼센트 중국 제품이죠. 뭐 비오이나 차이나스타 이런 데서 이제 삼성이나 엘지에서 발주를 줘서 수입을 해서 쓰는 건데, 이 오엘이디가 지금 생각보다는 어 사실 우리가 오엘이디라는 단어를 들은 지 십 년이 넘었는데 시장 자체가 그렇게 크게 개화가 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음,
워낙에 수율도 안 나오고 기술도 어렵고 가격도 비싸기 때문에. 근데 이 부분에 덕산네오룩스가 좀 의미 있는 실적을 좀 나타내고 있는 상황인데요. 덕산네오룩스가 이십일 년도에 최고 실적을 기록을 했는데 그때 주가가 한 칠만 이천 원 정도 기록을 했었죠. 근데 이십일 년도 실적 대비해서 작년 실적, 이십사 년도 실적이 거의 비슷한 역대 두 번째 실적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지금 음, 거의 뭐 한 삼분의 일 정도 수준밖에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물론 과거에 이십일 년도에 고평가 영역까지 주가가 올랐을 수도 있는 점을 좀 참고를 하시고요. 좀 약간 좀 생뚱맞은 기업을 좀 인수를 했죠. 현대중공업 터보기계라고 이제 산업용 선박용 펌프를 만드는 기업인데 이 기업을 한 칠백억 좀 더 주고 이제 인수를 했어요. 이제 OLED 기업이 왜 이 기업을 인수를 했는지도 저도 좀 약간 의문이긴 합니다만은 이 현대중공업 터보 기계가 어, 칠백십억 원 주고 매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일 년에 영업이익이 한 잘 나오면 백오십억까지 나오는 기업이기 때문에 요 현대중공업 터보 기계도 덕산네오룩스의 어떤 연결 실적에서 굉장히 좀 도움이 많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수급은 이제 외국인들은 팔고 있고 기관은 계속 사고 있는데 뭐 재밌는 게 있는데 외국인들이 팔면 덕산네오룩스는 올라갑니다. 한번 여러분들 몇 년치 이제 차트를 보시면은 아실 거예요. 외국인들이 사면 떨어지고 팔면 올라갑니다. 어, 지난주 금요일 날 음, 굉장히 좀 차트 좋게 만들었다가 이틀 연속 좀 약간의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주고 있는데요. 어, 거래가 아직 좀 활성화 안 돼서 그렇지 가격적으로 봤을 때 실적을 감안하면은 굉장히 좋은 좀 뭐 메리트 있는 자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덕산네오룩스. 약간 시장의 관심에서 좀 벗어난 기업이긴 한데 사실 이런 기업이 또 마음 편하게 가지고 가기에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기관 수급이 연이어서 들어오는 것이 긍정적이고요. 이어서 두 번째 기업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디 현대마린솔루션입니다. 어, 오늘 육 퍼센트 가깝게 상승세, 장중에는 십육만 원대 넘어섰고요. 이 기업도 마찬가지로 사실 수급만 보면은 굉장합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이 십이월부터 연이어서 사고 있는 그러한 기업입니다. 외국인 보유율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는데요. 이 기업 어떻게 보실까요? 박성진 파트너님.
네, 이 트럼프 당선인의 이제 언급에 따라서 아무래도 이제 오늘 조선 섹터가 조금 이제 긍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는 것으로 풀이가 됩니다. 아무래도 이제 차기 어, 미국에서 이제 군함을 제조하게 된다면 이제 동맹국을 이제 이용할 것이다라는 이제 인터뷰가 있었죠. 그래서 오늘 어, 우리 조선 섹터, 특히 이제 한화오션이 아주 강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이미 이제 다른 방송사에서 많이 언급을 했을 것 같아서 저는 에이치디 현대마린솔루션을 언급을 드릴까 하는데요.
이미 한화오션도 언급하셨잖아요. 그죠?
<laughs> 언급을 또 옛날에 했었죠.
<laughs> 어.
네. 아, 그래서 어, 이제 에이치디 현대마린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일단 애프터 서비스하는 업체입니다. 즉, 그 현대 에이치디 현대그룹이 이제 배를 만들어서 출항을 시키면은 이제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에이에스부터 이제 선박 부품 이제 이런 서비스를 이제 애프터 서비스를 이제 공급을 해주는 어떤 그런 업체이고요. 또 거기다가 이제 인도 선박 출항료 공급 그리고 운항 연료 제공 서비스 이제 이런 것들을 하면서 이제 벙커링 사업도 이제 같이 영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대다수의 지금 매출이 이제 에이엠 솔루션, 한마디로 이제 애프터 마켓 서비스와 그리고 이제 벙커링 사업, 벙커링 사업에서 대다수의 매출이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최근 이제 에이치디 현대그룹 쪽에서 이제 조선 매출이 상당히 많이 좀 늘어나고 있고 수주 실적도 단연 독보적이죠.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인도되는 선박이 상당히 좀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그에 따라서 이제 에이치디 현대마린솔루션도 실적이 상당히 좋아질 것으로 지금 풀이가 되고 있고, 이대로 또 주가도 이전 고점을 넘어서 추가적인 상승력이 나타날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점쳐집니다. 그래서 오늘 조금 이제 상승력이 나왔다가 살짝 눌리고 있는데, 여기서 조금 더 이제 조정을 받으면 십오만 육천 원 이하로 십오만 천 원 정도 자리까지 분할로 한번 접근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상태로 이제 추가적인 상승력이 나타난다면 일 차적으로 십칠만 원, 이 차적으로 십구만 원 정도 자리까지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앞으로도 어, 조선주는 잘 갈 것 같아요. 아무래도 미국의 정책에 대한 기대감 가지고 있는 상황인데 사실 근데 이제 조선주는 가격 전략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 듭니다. 계속해서 가격 전략 저희 파이널샷에서 전해드릴 예정이고요. 이어서 세 번째 기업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입니다. 박근호 이사님께서 가지고 오셨어요. 오늘 어, 엔터주 또 앞에서 이야기하고 왔는데 이 기업을 보시는 이유가 있으실까요?
네, 어, 국내 엔터 사 사 중에 유일하게 작년에 그 적자를 낸 기업이죠.
음.
와이지엔터. 나머지 삼 사는 이제 나름대로 흑자를 계속 유지를 했는데 와이지엔터만 이제 적자를 기록을 했습니다. 적자 낸 이유를 먼저 좀 알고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와이지엔터에서 가장 많이 밀고 있는, 어, 그룹이죠. 걸그룹 이제 베이비몬스터 쪽에 투자가 너무 많이 들어갔고, 그 다음에 반대로, 어, 블랙핑크의 어떤 활동 공백, 요 두 가지로 이제, 어, 실적이 굉장히 좀 줄어들었다라는 게 이제 표면적인 이유인데, 그 안쪽을 좀 들여다보면 어떤 금융 자산과 관련된 부분도 많이 언급이 되는 점은 좀 약간 참고를 하시고요. 어, 일단 이 배, 금융 자산, 금융 자산 쪽에서 좀 손실이 좀 있었다라고 해요.
금융, 아, 금융자산. 음.
그 부분에서 아직은 좀 자세하게 이제 어떤 디테일적인 부분은 좀 약간 밝히고 있지 않은 것 같은데, 어, 베이비몬스터가 이제 월드 투어를, 어, 기획을 하고 있는데 아시아 쪽이 원래 비어 있었었는데 아시아 쪽도 굉장히 좀 사 회 정도 투어에 이제 추가를 시킨다라고 하고 있고, 어, 가장 큰 모멘텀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일단, 어, 베이비몬스터에 작년에 돈을 굉장히 많이 투자를 했는데 올해 이제 월드 투어를 그 돈을 조금 더 좀 회수를 하는 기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블랙핑크는 상반기에는 모멘텀이 좀 없을 것 같습니다. 하반기에 이제 월드 투어가 좀 잡혀 있는 점. 어, 근데 옵션으로 좀 두 개 정도 볼 게 있는데요. 어, 투애니원이 컴백을 앞두고 있는데 투애니원이 컴백을 했을 때 어떤 시장에서 좀 반향을 불러일으키나, 그 다음에 어, 텐센트 뮤직, 중국 텐센트 뮤직 지분을 좀 갖고 있어요. 이 와이지엔터의 주가 흐름을 보면, 어, 미국에 이제 상장되어 있는 텐센트 뮤직 엔터테인먼트 주가가 구월 달에 딱 저점 찍고 올랐거든요. 근데 그때 마침 우리나라 이제 뭐 와이지엔터도 마찬가지고 엔터 사사들이 딱 구월에 텐센트 뮤직 저점 찍고 올라올 때 동시에 좀 올라왔는데, 최근에는 이제 텐센트 뮤직에 대한 주가 흐름이 그렇게 좋지는 않죠. 근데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의 분석글에서 항상 텐, 텐센트 뮤직의 지분 가치가 올랐다 떨어졌다 좀 나오고 있는데, 지금은 뭐 시장에서 그렇게 신경을 쓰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정리를 하면은, 어, 엔터 사사 중에 유일하게 적자를 내고 있는데, 그래도 엔터주들의 어떤 흐름과 같이 발을 맞춰서, 어, 일단 좋은 흐름을 유지를 하고 있다. 그리고 올해 이제 turnaround 하면은 지금, 어, 관심을 좀 가져둘 때다.
음.
이렇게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난해 많이 못 움직였고 어, 지난해 실적 안 좋았던 이유를 이번 해에는 모두 다 해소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런 부분들 함께 체크해 보시고요. 어, 이어서 마지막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마이크론입니다. 오늘 이 퍼센트 가깝게 하락세 나오고 있는데 오늘 좀 조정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건강한 조정이라고 봐야 될까요? 어떻게 보세요?
<laughs> 네.
네.
에, 건강한 조정이죠. 이제 매수를 해야 되니까.
어.
<laughs> 일단 하나마이크론은 이제 패키징 전문 업체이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삼성전자랑 에스케이하이닉스에 이제 발맞춰서 동반 성장을 하고 있는 그런 업체이고, 최근에 주가가 상당히 많이 빠졌습니다. 지난 이제 이천이십사 년 사월부터 지금 쭉 빠졌기 때문에 어, 과거 이제 이천이십이 년 정도 수준까지 주가가 지금 하락이 나와서 이제부터는 이제 서서히 반등을 좀 만들어낼 수 있는 여력이 존재할 것 같고, 실적도 이제 이천이십삼 년에 영업이익이 다소 좀 주춤하다가 이천이십사 년에 다시금 영업이익이 큰 폭으로 이제 증가가 되었고, 어, 근데 이때 매출이 이제 구천억대에서 이제 일조 이천억대까지 늘어나는데 이천이십사 년 이제 사상 최대의 지금 매출액을 찍었는데 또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 매출액보다 삼십 퍼센트 정도 더 증가될 전망이 현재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주가가 많이 빠져 있는 상황에서 매출이 삼십 퍼센트 정도 이천이십오 년도에 더 늘어날 전망이 현재 나오고 있다 보니까 주가도 이제 서서히 반등을 만들어낼 수 있는 여력이 존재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또 주가도 지금 많이 빠져 있고 반도체 관련 종목들이 올라가고 있는 어떤 그런 섹터이기 때문에 지금 가격 만 팔백 원부터 만 오백 원 정도 자리까지 분할로 한번 접근을 해보시고, 이 상태로 이제 최소한의 반등력이 나오게 된다면 만 삼천 원대까지 일단 한번 노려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하나마이크론 듣고 왔습니다. 지금까지 박근호 이사 그리고 박정식 파트너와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